高雄，高雄，呷饱未？棒棒。
네, 크래비티 인사드리겠습니다. 2, 3.
Get closer，大家好，我们是 CRAVITY。那么我们进行 sound check 的歌曲，就是我们最近活动的 Lemonade Fever，请大家多多享受哦。그럼멤버분들이준비되셨다면 Music cue.
Let's go.
高雄，尖叫声。
온몸에 똑같은 pain. On my lips, like paper. 이빨 속에
We turning it up again, 거부할 수 없이 반응해.
예，高雄，좀 이따 봐요。
레모네이드 드세요.
谢谢高雄，那我们一会儿见面吧。
见面吧，See you later。
谢谢大家。
6666666666666666666。
怎么样？我们歌好听吗？耶，但你们的尖叫声比较好听。好，好，好，那我们就打个招呼，待会儿见喽。
오케이, 크래비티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래비티였습니다. 谢谢，谢谢，谢谢，谢谢，多谢大家。
도시아타케.
클립이었어 얘네가? 클립이었네?
천천히 날 둘러싸 All night 식지 않는 열감 Too hot 지겹게 반복된 꿈이 널 잃은 밤이 거칠게 뱉은 소리로 호련히 펼쳐지는 묘 pretty 나를 스쳐도 흔적을 남기네 원망과 후회 사이 알고드는 니나 까나가고 날 크게 바라보며 허공 위로 무너져 울고 웃는 사이 더 깊이 섞인 dream 깨어날수록 deeper paralyzing Straight up kill, love bittersweet. 이 상처는 저스런 만큼 아름다운 걸. 해집고 망쳐 나를 더 You are my paranoia, paranoia. 고통스러울 만큼 널 되새길수록 더 You're so crazy. I can't wait. 점점 더 깊이 철저히 완벽히 yeah. 가져가는 너. You are my paranoia, paranoia. 깊게 드리운 내 그림자는 짙게 날 이 아픔 속에 너를 계속 탐내. 망가지고 다쳐도 원해. Yeah, paranoia, paranoia. 끝이 난 없어. 계속 널 내 안에 가두고 삼키는 poison. 천천히 퍼져가는 널. You are my paranoia, paranoia. I'm so fresh. 좀 더 솔직해도 좋아. 다가와 겁내지 말고 아닌 척 피하지 말고. 이대로 난 멋대로 가. 끌리는 건 어쩌면 난 Listen up, 이게 내 스타일. Yeah, 네 맘은 길을 수 없는 mirror. 내 맘을 찾아내지 나의 방식대로. 신선한 떨림은 강해져 멈출 수 없는 걸. Wow, wow. Always prepare. 다른 건 don't care. 주저없이 I gotta go. 난 매번 택해 가슴 뛰는 way. 놓치기 싫은 이 moment. 망설이는 건 못해. All you gotta do is run.
Hey, hey. Say what?
I'm so fresh. 우리 느낌이 좀 달라. Swish, come on, swish, swish, on please. 그냥 직감대로 골라. Shit, I want miss, miss on the tracks. Ain't no reason, don't you know. 원하니까 지금 내가 널. I keep doing it like this. Never miss, miss, come on, swish. 원해지는 법을 몰라.
복잡한 얘긴 제껴놓고 괜히 시간 끄는 말은 넘어가고.
표현해줘 있는 그대로.
Hey, hey.
서투르면 어때? 굳이 뭘 애쓰지 않아도 You're gonna make me.
Kaohsiung, make some noise!
너 말고 don't care. 주저없이 wanna more. 오직 택해 내가 믿는 way. 즐기고 싶은
Let's go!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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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All you gotta do is run.
Hey, hey. Say what?
I'm so fresh. 우리 느낌이 좀 달라. Swish, come on, swish, swish, please. 그냥 직감대로 골라. Shit, I want miss, miss on the tracks. 그게 원하니까 지금 내가 널. 맘이 가는 대로 내버려둔 채로 깊은 감정을 나눠 너란 세상을 느껴.
여기 너와 나 like the way I'm feeling now. 모든 것이 right 가까워진 그 순간 심장은 sky high. So fresh 우리 느낌이 좀 달라. Switch, come on, switch, switch, but on this 그냥 직감대로 골라. Yeah, I'm a miss, miss all the tricks.
Let's go!
Ain't no reason, don't you know. 원하니까 지금 내가 널 I keep doing like this, this, miss, miss, switch. 원래 쟤는 법을 몰라.
Kaohsiung, how we feeling tonight?
네, 크래비티 인사드리겠습니다. 얼산
Get closer，大家好，我们是 CRAVITY。高雄玩得开心吗？
와, 오늘 이렇게 우리 앨런 형이 또 MC를 맡고 있는데 어때요, 여러분? 잘 하고 있나요?
예!
와, 너무 좋습니다.
谢谢谢谢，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한 명씩 빠르게 인사를 해볼까요?
좋습니다.
좋아요.
好，
大家好，我是민씨。
민씨,
大家好，我是태영。
태영,
大家好，我是巴斯林。
바스리.
大家好，我是马世全。
Yeah, today's MC.
Yeah.
大家好，我是형준。
형준,
大家好，我是신미。
신미。大家好，我是王杰。
大家好，BB。
哇哦，
我是魏斌。
위빈。
大家好，BB。我是听莫。
야, 팅모.
Too many BB, too many BB.
네, 또 저희가 이렇게 시작부터 저희의 또 수록곡인 Paranoia와 또 Swish까지 들려드렸는데 여러분 잘 즐기셨나요? 좋습니다. 또 저희가 이 분위기를 이어서 바로 또 다음 곡으로 가보려고 하는데 앨런 형 그 전에 할 게 있죠?
아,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가오숑 보여주신 열정과 에너지가 장난 아니어가지고 뭐 하나 하고 싶은 거 있어요.
Yes, yes.
What is it?
我想要委托你们的一个帮忙。我们下一首歌，如果我们说 Say，你们可以跟我们喊 Now or Never。
可以吗？
Alright.
那我们团员们给你们示范一下。
practice. Yeah, practice, practice.
我们练习一下，저희 한번 연습해 볼게요.
좋습니다. 후회 없이 던져보도록 할게요.
정모 형 노래 불러주세요. 시작.
후회 없이 던져 의심 따윈 없어 기회란 걸 Now or never.
Say 오케이. 어떻게 또 이렇게 뒤쪽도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
오케이. 개인적으로 이쪽 좀 작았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다 같이 5, 6, 7, 8.
See you all.
후회 없이 던져 의심 따윈 없어 기회란 걸
Say!
Alright.
你们真棒，这就是我知道的高雄嘛。
어, 똑똑해요, 똑똑해요.
좋습니다. 그러면
최고 최고 뭐라 그래요? 최고.
一级棒，
一级棒，一级棒，
一级棒，一级棒，棒棒棒。
高雄오케이, 그러면 이 분위기를 이어서 바로 Now or Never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You 원할수록 더 아득해져가는 빛. 저 눈부심만이 나를 계속 이끌지. I'm falling. 어둠이 짙게 번져도 또다시 헤매인데도 Poison on my lips 숨을 겨우 빼앗지. I'm on my knees. Now I know 넌 앞에 가까워져 찾아가 넌 나의 destination. 후회 없이 던져 의심 따윈 없어 기회란 걸
Say now or never.
다시 난 또 한 번 뛰어들어 끝없이 널 향해 가는 racer. 한계란 건 없어 세상 위로 외쳐 지금뿐인
Say now or never.
바람이 불어 흘러가 불어 깊숙이 어딘가에 줘 있는 간절함이 눈을 떠 망설임 없이 위험할수록
더욱 끌려 위기 앞에서 Don't wanna miss our life is a beautiful journey.
Nothing can hurt me.
오늘을 위해 carpe diem.
가려진 시간 속에서 수없이 헤매인데도 마지막까지 멈출 생각 없으니 Just set me free. Now I know 눈앞에 가까워져 찾아가 넌 나의 destination. 후회 없이 던져 의심 따윈 없어 기회란 걸
Say now or never.
다시 난 또 한 번 뛰어들어 끝없이 널 향해 가는 racer. 한계란 건 없어 세상 위로 외쳐 지금뿐인 걸
Now or never.
숨이 벅차게 starting now.
Now, now, now. 놓치지 않아. It's time to go.
Every day's a battle. 다른 들어 clip is locked and loaded. 수많은 결정 앞에 언덕 위에서 urgency. 내 뱉은 바로 집어들겠지. 어디든 날아가지. 넌 fighting a leap, Now I know you will have 나의 answer.
C'est la vie.
찾아가 하나의 destination. 망설임은 없어. Don't wanna stop 너와 모든 걸 다 걸어.
Now or never.
To rise. 너와 날 기다렸어. 이 순간 또 다른 길 열어. 정해진 건 없어. Don't wanna stop 너와 지금뿐이야.
Now or never.
Whoa, whoa. 모든 걸 다 걸어. Now or never.
Whoa, whoa.
지금뿐이라고.
Now or never.
高雄尖叫声，Set net go go
Let's go.
Hey.
다쳐버리기 전에 뭔가 해야 돼.
Hey.
어지러운 머릿속도 what I want.
느낌대로 play it like a guitar.
Play it.
상상대로 break free, 벗어 던져.
Break free. 왠지 낯선 기분에 lose control. 마음은 일렁이듯 계속 rising Keep it up in the game.
That's right. Ready?
짜릿하게 crazy.
Hands up.
필요 없이 지금 set go.
Make some noise!
Let's go. Hey.
It's the best time 지금
Set that go. 1, 2, 3, 4 눈을 뜨면 real life. 지겹도록 replay 다시 down to Nobody lives, nobody sleeps.
Let's go.
Better to the metal, 여긴 내 street. 비틀비틀 제멋대로 take a drive. Keep cool, play it.
Play it, Like a guitar. 상상대로 break free,
Y'all ready? Switch it up like run it back. Take two. Feel like I've been born again, brand new.
Party get, party get, party get down.
길을 끌어올려, never gonna settle down.
감정 미리 달려 Better to the better 나는 better to the left.
창창.
꺼지듯이 내 심장에 기름을 부어
질러버려 shama. 왠지 낯선 기분에 lose control. 내 맘은 일렁이듯 계속 rise and fall.
Oh yeah.
Keep it up in the game. 짜릿하게 crazy. 망설일 필요 없이 지금 set go.
高雄
赵帅。
When it feels right, 뜨거워진 heart and soul. It's the best time 지금 우린 rock and roll.
Let's go!
Feels right, 즐기듯이 high and low. It's the best time 지금 우린
Set go, let's go! 없는 고민 따위 not my code. 위험해 우리 거침없이 rock and roll.
끝이 없는 생각 따위 shake it up.
It's the best time 지금 우리 set go.
와!
와, 까우샤.
우리 가오슝 즐기고 계신가요?
아니, 굉장히 잘 노세요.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아쉽게도 이제 마지막 한 곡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그 전에
네.
그 전에
또 저희가 여기 가오슝에 왔잖아요.
그쵸 그쵸.
그렇죠.
혹시 각자 좋아하는 단어나 배운 단어가 있으면 그걸로 한번 러비티를 위해서 한번 씩 해주는 게 어떨까요?
어우. 오, 좋은데요?
저 있어요.
뭐죠?
老婆.
老婆老婆好多 老婆가 많다고.
老婆
<laughs> 그러면 제가 멤버들한테 하나 현지어 사투리 하나 알려줄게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인사말인데 따게 짜빠부에
따게
짜빠부에
빠부에 짜빠부에.
따게
네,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밥 먹었나요?
뜻이죠?
아,
짜빠부에.
중요하죠, 중요하죠.
좋은데요, 좋은데요.
그런 거 없어요? 누나 너무 보고 싶었어요?
아,
<laughs>
있습니다. 대신 제가 현지어 사투리로 모르니까 중국어로 알려줄게요.
오케이.
姐姐
姐姐
姐姐，
我想了你呢。
我想了你嘛。
耶。
그러니까 민희 한번 보여주세요.
오케이. 姐姐，我想你了嘛。
你们有没有想我们？ 哎，다들 보고 싶다고 하네요.
자, 저희와 함께하는 시간 여러분 행복하신가요?
今天有快乐吗？ Yes，我们也非常快乐，能有这个机会，第一次来到高雄，为各位观众朋友们、粉丝朋友们，还有我们的 LUVITY 亲眼表演。然后希望各位以后也可以多多关注我们，让我们再次有一个机会可以回到高雄来开一个演唱会吧。不知道，希望。
오케이. 그럼 저희는 마지막 한 곡 남겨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래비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谢谢。
이상해 oh my gosh 사고 회로는 전부 stop. Oh you make me sweat 낯선 충동을 깨운 너 감각들의 rush 폭주하듯이 뛰는 heart So blowing it blowing it 마치 dynamite One shot. Yeah, all I want to five 거부할 수 없는 crush 쉼없이 퍼져가 오감을 이끄는 넌 달콤해질수록 더 어려운 feeling You make me want it more 널 가득 들이켜 I'm loving it. Sweet like lemonade. Sweet like lemonade. That's right. Sweet like lemonade. So sweet. Sweet like a lemonade. Sweet like lemonade. Sweet, sweet like lemonade. That's right. Sweet like lemonade. 널 멈출 수 없어 like lemonade. Fizzing in my veins 비슷한 champagne 위향에 번져 온몸에도 같은 pain. On my lips like paint on 이빨 shake it 달콤
간단해 like Canada just swing it turn it up. We turning it up again 거부할 수 없이 반응해.
Yeah, all I want to five 거부할 수 없는 crush 쉼없이 퍼져가 오감을 이끄는 넌 매일 달콤해질수록 더 아껴온 feeling You make me want it more 널 가득 들이켜 I'm loving it. Sweet like lemonade. Sweet, sweet like lemonade. That's right. Sweet like lemonade. So sweet. Sweet like a lemonade. Sweet like lemonade. Sweet, sweet like lemonade. That's right. Sweet like lemonade. 널 멈출 수 없어. 뒤섞여버린 너와 내 vibe 온몸에 번진 fever.
Yeah, you got me hung up on a feeling. 떨어지기 싫어 너는 나의 serotonin. Tell me now what should I do? 멈추지 못하는 boom.
Take me all the way yeah. Let's go. 느낌은 sweet more 터질 듯 make me high 갈증이 난 맘에 달콤해질수록 더 아려운 feeling You make me lose my mind 널 가득 들이켜
Sweet like lemonade.
Yeah.
Sweet like lemonade.
Yeah. Oh, 널 멈출 수 없어 like lemonade.